대통령은 부친상 도중에도 국정과 한미일 정상회담 준비에 만전을 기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인을 마치고 곧장 캠프 데이비드에서 열릴 정상회담을 위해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고 윤기준 교수의 각별했던 부자관계를 생각하면 상심이 얼마나 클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익을 지키기 위해 정상회담 일정을 수행하는 대통령과 함께 국민의힘도 오직 국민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국익을 위해 힘을 모으기는커녕 한미일 협력보다 북한과의 협력이 중요하다는 궤변으로 외교 안보 발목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나날이 심해지는 북한의 도발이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데 일말의 책임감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직도 586 운동권의 반미 사상으로 세계를 바라보니 한미일 협력에 반대하고 북중러와 함께 하자는 이야기를 고장난 레코드처럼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대사관에 화염병 던지던 시절에서 조금도 성장하지 못한 시대착오적 586 운동권의 피터팬 콤플렉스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민주당은 외교 안보를 입에 담을 자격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이전에 없었던 한미동맹 강화와 워싱턴 선언을 기반으로 대한민국 호를 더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부디 민주당이 대한민국 호의 노를 거꾸로 젓고 구멍이나 내는 악질 승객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크고 작은 생각의 차이가 있어도 대한민국의 국익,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우리 국민의힘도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발표된 NBS 여론조사를 종합하면 국민의힘 지지율은 34%, 민주당 지지율은 23%를 기록해 두 자릿수 격차를 나타냈습니다. 대통령 국정 지지율도 전주 대비 3% 상승했고 총선에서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준다는 응답이 47%로 야당 지원을 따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더 낮은 자세로 민생과 경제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정부 여당이 합심해 위기를 극복하고 온갖 야당의 가짜뉴스 정치 공세를 막아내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오죽하면 검찰 소환 조사를 받는 이재명 대표가 SNS에 장소와 시간을 알리며 개딸들에게 SOS를 치고 한바탕 쇼를 벌이겠습니까? 위기를 느낀 민주당은 내심 우리보다 더 이재명 구속을 바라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객관적 데이터에 의존하지 않고 불철주야 고생하는 동지들의 힘을 빼는 언행은 진정성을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를 걱정하는 것인지 그저 자기 공천을 걱정하는 것인지 분간하기 어려운 승객들은 당과 정부가 어려울 때 어디서 어떤 역할과 헌신을 했습니까?
4분 5열을 앞둔 민주당을 바라보며 우리는 더욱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배를 튼튼하게 만들고 노를 잘 젓기 위한 충언은 언제든 열린 마음으로 듣겠습니다. 국민만 바라봐야 한다는 고 윤기준 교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는 국민의힘이 되도록 함께 나아갑시다.